쉬울 것 같은데?
끼리리. 오늘 장 뭐 볼 건가요?
월남쌈, 야채 파티, 채소 파티.
요즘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야채를 먹을 시즌이 다시 왔습니다.
그치.
영화도 봤고요. 조조 봤어요, 조조. 조조 할인 받으면 만 원?
응.
그리고 저희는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말까지 먹을 장을 봅니다.
일주일치.
일주일치. 아이, 장바구니.
기본 재료는 있어서 맞지?
그런가? 이거 나 마음에 들어. 친구가 사준 거. 요즘 미국에서 핫한 거라고 했다고 친구가. 아이, 가방. 조심해주세요.
네.
네. <laughs> 입송.
월남쌈, 월남쌈. 파인애플 넣을 거야?
에? 파인애플 뭐 넣지 말라며. 당분이 많아서 안 된다면서.
아, 그렇지, 그렇지.
참.
안 되지, 안 되지.
어이없어.
Guilty, guilty.
일단 야채 먼저 살까? 좀 덜 셔 보이는 거 사. 어? 한 세 개? 아, 세 개 하면 삼천 원이야? 차라리 이거 살까? 똑같나? 뭔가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은데?
<laughs> 그래도 사야 돼.
어. 아, 왜 이러냐?
그냥 얘로 하자. 일 번. 맨날 맥주 코너. 유. 많이 샀다. 일주일 든든? 사자.
구독.
구독, 좋아요.
파프리카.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안 줬지?
이만
오만 원, 십만 원 이 언더로 샀습니다. 일단 자기가 간장을 끓이면 이거 야채 손질하면 되겠다, 그치?
졸여야 되는데.
끓인 거 그냥 굽던데? 먹을 것만 할까?
응.
파프리카 한 개. 예쁜 파프리카. 오늘 점심은 라이스 페이퍼. 양배추도 쪄야 되지?
양배추 그냥 채 썰라고 했어, 나.
아예?
응.
양배추 포장이 희한하게 돼 있어. 야채 파티다. 근데 채소 탈수기 왜 안 오지?
오늘 다시 배송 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것 좀 털고 싶은데. 맞지? 역시 가위가 최고야. 내가 이거 해줄 테니까 자기가 썰어줘. 아,
예. 쏘리.
뭐지? <laughs> 오이 끝. 그리고 파프리카도 썰어주세요. 소스. 이제 깻잎. 양파 깐다?
응.
양파도 까면 썰어줘.
십오 분이면 되나?
음.
얘는 연어장, 얘는 메추리알. 내 사랑 연어장.
잠시만 찍지 말아봐.
찍고 있는데?
색깔이 안 맞아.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해야지 이쁘지. 뭐 피울까 내가?
응? 이제 소스 산 거.
응.
피넛. 이 정도면 되나?
이게 안 나와.
똥처럼 나와. <laughs> 됐다? 아니, 다 사라졌어. 고기. 야채가 진짜 많아, 맞 고기. 파프리카는 노란색이었어. 잘 썰었네. 떴나요? 먹어보겠습니다. 어, 자기야. 땅콩 소스 맛있는데?
응.
짠, 짠, 짠. 야채 파티다. <laughs> 야채 파티.
일하기로 했으니까.
음, 땅콩 소스. 음.
약간?
약간, 약간 느끼할 수도 있어. 이번엔 쓰리야채. 소스 너무 많나? <laughs> 소스, 소스 너무 많나? 음.
맛있어?
음.
그럼 됐어.
<laughs>
한탕주의라서.
무조건 다 만들어 놓고 먹는 거야? 그럼 재미없잖아. 음.
음.
맛있죠?
음.
예. <laughs> 우리 오늘 야채 많이 먹.
다 먹었네. 음.
음.
옥수수 이만 원치를 사서 밭에 심은 거래.
음. 심었다고?
음.
요! 옥수수 까는 남자.
옷가남.
진짜 이렇게 날것의 옥수수를 보는 게 처음인 것 같아. 거의 알지? 파는 옥수수.
이제 촌에 가면은 이제 요 상태로 이렇게 벽에 매달아놔.
응.
종자 쓰려고. 크, 옛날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그냥 안 말려요.
근데 그걸 종자를 쓰는 거랑 말리는 거랑 다른.
말려야지 종자를 쓰지. 그럼 겨울을 어떻게 보내?
나중에 머리 닦는 거 잘하겠네.
옆에서 봐놓은 게 있으니까. 할머니 댁 그 옛날 아래, 아래채에 이렇게 맨날 매달려 있어. 또 추억이다.
오늘 마약 옥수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라색 이쁘다. 한복 보라색이다.
<laughs> 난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보라색이.
어, 이거 나중에 삶으면 검해지잖아.
마약 옥수수 했을 때는 색깔이 아니다.
응.
오늘 옥수수로 땡 칠까?
감자도 삶을까 조금? 감자 싹 나던데?
그래? 그럼 감자 같이 찔까? 백패커를 보면서 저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마약 옥수수 레시피 알아?
응.
찾아봤어?
응. 원래는 가스토치도 있으면 좋은데 가스토치 없으니까 지금.
아, 그래? 난 그냥 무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오, 맛있겠다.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 사라다 넣은 샐러드 넣은
몰라? 아, 그런 걸 팔아?
분식집 햄버거 있어.
몰라, 그거까진 모르는데. 나는 꾀돌이, 꿀호떡,
치킨 패티. 에이, 그건 불량식. 나는 옥수수 좋아했어.
소시지, 피크닉 이렇게. 파마산?
응.
싱싱이의 최애 프로그램. 백종원 선생님이 나오는 최애 프로그램. 다 백종원님한테 배운 레시피인가요?
응.
이것만 들어가면 끝이야?
응.
뭐가 있어야 돼?
응. 됐지?
응. 오, 맛있겠다, 자기.
먹자.
자, 이제 먹으면 됩니까?
응, 됐어.
맛있겠다. 짠. <laughs> 가루가 뭉쳐져 있어, 근데.
짜잔. 응.
짠. 어때?
매워.
약간 조금 맛이 다른데? 뭐가 문제일까?
설탕을 덜 넣었거든.
그럼 좀 더 넣어볼까?
설탕이 없어.
감자. 이거는 옥수수가 비주얼은 진짜 좋은데 감자가 맛있네.
그래?
응. 감자 먹어봐. 맛있지?
음, 감자의 좋은 맛이다.
맛있지? 맛있지?
음.
자기야.
음?
등갈비 보면서 옥수수 먹으면 무슨 맛이야?
옥수수 맛이지 뭐.
<laughs>
등갈비 해줘?
응?
등갈비 해줘?
집에서 하기 좀 그렇지 않을까?
쉬울 것 같은데.
일주일 못 먹었다, 맞지?
음.
한 오 일?
이거 많이 먹어.
만들어 놓은 건 오 일 만에 다 먹었고 이번 주말의 저녁은 순대볶음입니다. 순대볶음.